깎을 때는 여기 반을 나눠서 이쪽을 맞추겠죠. 너클은 정중간에 맞추면 돼요. 너클은 정중간에. 자, 그런데 뭐가 문제냐? 선수들은, 아마추어 분들은 자, 나 너클 넣을게. 다 보인다라는 거죠. 서비스 속여야 될 거 아니에요.
김주원,
아까는 제가 그냥 깎고
대전 강용석, 청주 김현정,
안 깎고 한 것뿐이에요. 근데 지금 제가 모션을 써버리잖아요. 시합을 한다 그러면 딱 서갖고 이렇게 모션을 제가 써버린단 말이에요. 이렇게.
유병철, 강희찬.
예? 이렇게 해서 모션을 써버린다는 거죠. 이게 모션 쓰면은 안 보인다면 변화가. 그죠? 이렇게 너클이 나가버리잖아요. 그죠? 안 보인단 말이에요. 똑같이 쓰면은. 그래서 이제 차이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튀는 서비스 넣고, 그죠? 이렇게 막 튀는 서비스 넣고 막 변화를 줄 수 있잖아요. 그죠? 막 이렇게 똑같은 모션에서 쓸 수 있는. 근데 아까 어떻게 하셨어요? 폼은 잘 잡아놓고 내 너클 넣게 이랬단 말이야.